재미있는 투자 사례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용산의 재건축 대장주가 이태원에 있는 청화 아파트입니다. 이 단지하고 붙어 있는 쪽으로 주거, 상업, 문화, 복합단지가 들어서고 있습니다. 지난 여름에 제가 운영했던 실전 투자반에서 이 물건 공매 입찰하신 적이 있어요. 당시만 해도 30억 초반이었는데 어디까지 유찰이 됐냐면 23억대까지 유찰이 됐어요. 그래서 관심을 갖고 계시던 수강생분과 입찰을 했죠. 23억 후반대였어요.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? 정말 아쉽게 패찰, 4천만 원 차이로 패찰을 했습니다. 근데 또 더 아깝게 2, 3개월 지나서 정밀 안전진단이 통과를 했고 아파트 가격이 3억씩 다 뛰었어요. 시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큰 기회는 항상 나옵니다. 상승할 때나 하락할 때나 언제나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좋은 기회를 찾기 위해서 공부하시고 노력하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